나마스테! 요가곰 요곰이에요. 큰 키를 갖기 위해서는 꾸준한 운동 습관이 필요해요. 근육과 유연성을 골고루 갖추면 키 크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거든요. 오늘부터 두 번에 걸쳐서 키가 크는 요가를 배워봐요. 키가 쑥쑥 자라는 요가 일.
여러분, 아이들의 키가 자라기 위해서 식사를 골고루 해야 하는 것처럼 우리의 몸도 튼튼한 몸과 마음을 위해 균형 잡힌 운동이 필요해요. 요가는 신체 발달과 마음을 모두 키울 수 있는 운동이어서 우리 아이들의 성장에 도움이 돼요. 오늘은 특히 긴 다리를 만드는데 도움이 되는 요가를 준비했어요. 아이들뿐 아니라 어른들도 따라하면 하체의 힘을 키울 수 있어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키가 쑥쑥 자라는 요가 시작해봐요. 먼저 해볼 동작은 반비둘기 자세예요. 자세 교정에 효과적인 동작으로 키 성장에 도움을 줘요. 부모님들은 회사에서 오랫동안 앉아있거나 잘못된 자세로 겪는 엉덩이 쪽 신경통을 예방해 주니까요. 저를 꼭 잘 따라서 배워보세요. 먼저 양쪽 손바닥을 어깨 아래, 두 무릎, 발 등을 바닥으로 기어가는 네발 자세로 준비해 볼게요. 오른쪽 다리를 앞쪽으로 가져와서 발등과 무릎을 아래 방향으로 눕혀주세요. 무릎과 발목이 일직선상에 놓여졌다면 뒤쪽 발가락 끝을 세워서 뒷다리를 충분하게 뻗고 엉덩이가 깊숙이 바닥으로 내려올 때까지 앉아줄게요. 이제 양쪽 손바닥을 땅으로 짚어주고 또는 조금 더 유연하면 발 뒤꿈치와 무릎 위로 올려서 양쪽 손바닥이 땅에 닿지 않는 상태로 상체를 길게 늘려서 일으켜 세워 앉아보세요. 힘들면 언제든지 양손을 바닥으로 내려놓고 유지하셔도 좋아요. 자, 손바닥이 땅이거나 양손이 다리 위거나 척추 하나하나 늘려서 가슴을 길게 늘려보세요. 자세를 풀 때는 두 손을 바닥으로 먼저 내려놓고 뒤에 있는 다리를 앞쪽으로 가져와서 원위치로 돌아오면 돼요.
두 번째 동작은 비둘기 자세예요. 먼저 배운 반비둘기보다 크기가 커 보인다고 해서 왕비둘기 자세라고도 불려요. 재밌죠? 크기가 큰 만큼 유연함이 요구되는 자세로 골반과 엉덩이, 허벅지까지 곧고 긴 다리를 만드는 데 효과적이에요. 저를 잘 따라서 배워보세요. 먼저 두 다리를 앞쪽으로 뻗어놓고 왼쪽 발 뒤꿈치를 배꼽 가깝게 가져와서 무릎을 구부려 접을게요. 이제 오른쪽 다리를 뒤쪽으로 접어줄 때 허벅지 앞면 전체가 바닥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손으로 발목을 당겨서 골반을 아래 방향으로 굴려보세요. 쉽지 않겠지만 무릎의 위치가 이 상태가 된다면 발목을 당길 수가 없기 때문에 앞쪽에 있는 허벅지를 바닥 방향으로 돌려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이제 팔꿈치와 발바닥 안쪽이 서로 마주할 수 있도록 가슴 쪽으로 팔꿈치를 구부려 당겨 안아보세요. 깍지를 껴도 좋아요. 조금 더 가능하다면 왼팔 위로 들어 올려서 양손 머리 뒤에서 한번 깍지를 껴보세요. 깍지 꼈을 때 상체가 한쪽으로 구부러지지 않도록 가슴을 들어 올리면서 시선이 정면이거나 또는 한쪽으로 고개를 돌려서 시선 멀리 팔꿈치 위쪽 방향 하늘을 바라봐도 좋을 거예요. 가슴을 늘리면서 상체를 세워주는 것에 집중을 해보고 이제 천천히 손발을 풀어서 그 발을 앞쪽으로 가져와 두 다리 중앙으로 모으고 자세를 풀어줄게요. 이렇게 반비둘기 자세와 비둘기 자세를 배워봤어요. 엉덩이에서부터 다리까지 근육이 좀 많이 풀렸나요? 키가 큰 것도 중요하지만 곧고 긴 다리를 가질 수 있으면 더 좋겠죠. 또 몸의 중심부인 골반과 허리를 잘 잡아줘서 신장 기능에까지 도움을 준대요. 자, 이번에는 저와 함께 호흡하면서 천천히 따라해 봅시다. 잘할 수 있어요. 반비둘기 자세입니다.
양쪽 손 어깨 간격과 두 무릎과 발목 같은 간격으로 유지하면서 기어가는 네발 자세로 준비해 주세요. 오른쪽 발바닥 앞쪽으로 가져와서 무릎 구십 도로 세워놓고 발등과 무릎을 아래 방향으로 눕혀주세요. 발목과 무릎의 위치가 같은 선상에 놓여지기 힘들다면 발 뒤꿈치를 안쪽으로 가깝게 당겨와 엉덩이가 일단 바닥으로 다 내려갈 수 있도록 준비해주고, 조금 더 여유가 있다면 앞에 있는 다리 구십 도 또는 무릎과 발목이 같은 선상에 위치하도록 내려주세요. 뒤쪽 발 곧게 뻗고 발등과 무릎 단단하게 고정시켜서 양쪽 손바닥 발목과 무릎 위에 올리고 호흡을 마실 때 가슴을 길게 늘려서 시선 정면 또는 편안한 곳을 바라보고 호흡을 유지해 볼게요. 두 번 정도 저와 함께 호흡을 따라와 보세요. 하나, 둘. 천천히 양쪽 손바닥 바닥을 짚고 뒤쪽에 있는 다리를 앞쪽으로 가져와서 자세를 풀어줍니다. 엉덩이 한번 왔다 갔다 움직여보고 반대발 함께 진행해 볼게요. 엉덩이 왔다 갔다 움직여보고 반대발 함께 진행해 볼게요. 왼발 시작해 볼게요. 앞쪽으로 가져오고 발등과 무릎을 위에서 봤을 때 뒤집어진 기역자 만들어 보고 힘들면 발 뒤꿈치를 안쪽으로 당겨서 최대한 가깝게 엉덩이를 내려주세요. 가능하다면 앞에 있는 다리를 발목과 무릎 같은 곳에 놓여주게 하고 뒤쪽 다리 다시 한번 곧게 뻗어내 상체를 길게 세워 앉아 준비해주세요. 마시는 숨과 내쉬는 숨 두 번을 함께 유지해 볼게요. 하나, 둘.
이제 양손 바닥으로 짚어주고 뒤에 있는 다리를 천천히 앞쪽으로 가져와서 자세를 풀어줄게요. 비둘기 자세입니다. 두 다리를 먼저 앞쪽으로 뻗고 왼쪽 발 뒤꿈치를 배꼽 가깝게 무릎을 접어서 준비해 주세요. 오른쪽 다리를 바깥쪽으로 열어서 발목을 최대한 팔꿈치와 가깝도록 감싸 안아서 준비해 주세요. 허벅지 앞면이 바닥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골반을 아래로 굴려보고 가능하다면 여기서 양손을 깍지를 껴주거나 조금 더 유연하다면 왼팔을 머리 위쪽으로 곧게 뻗어 올려서 호흡을 내쉴 때 양손 머리 뒤에 깍지를 껴줄게요. 가슴을 들어 올리면서 시선 멀리 바라보고 편안한 호흡을 두 차례 저와 함께 반복해 볼게요. 하나, 둘. 자, 이제 천천히 손과 발을 풀어서 그 발을 앞으로 가져와 원위치로 돌아올게요. 두 다리를 앞으로 그리고 위아래로 한번 툴툴툴 털어서 반대발 진행해 볼게요. 오른쪽 발 뒤꿈치를 배꼽 가깝게 가져와 무릎을 접고 이제 왼쪽 다리를 뒤쪽으로 많이 빼내서 골반 바깥에서 안으로 감싸 내려주세요. 발목과 팔꿈치를 최대한 가까운 곳으로 가슴 쪽으로 당겨서 양손 깍지를 껴주거나 조금 더 여유가 있다면 마시는 숨에 오른팔을 위로 들어 올리고 양손 깍지를 껴주세요. 가슴 열면서 시선 멀리 또는 편안한 곳을 바라보면서 두 번 저와 함께 호흡을 반복해 볼게요. 하나, 둘. 이제 천천히 손과 발을 풀어서 그 발을 앞으로 가져다가 원위치로 돌아올게요.
자, 이번엔 샤론이와 함께 해볼게요. 앞서 배운 비둘기 자세예요. 엉덩이에서 허벅지로 이어지는 다리선을 잡아줘서 아이들이 긴 다리로 성장할 수 있게 도와줘요. 자, 그럼 함께 해볼까요? 반비둘기 동작 한번 해볼게. 샤론아, 몸의 방향을 돌려주세요. 네. 왼쪽 다리를 이렇게 뒤꿈치가 엉덩이 방향으로 올 수 있게 하고 뒷발을 뒤쪽으로 쭉 뻗어서 양쪽 손바닥 땅을 짚고 상체를 길게 늘려보세요. 그렇죠. 여기서 왼쪽 다리를 안으로 조금 더 당겨오고 오른쪽 엉덩이를 아래로 굴려서 여기 조금 당길 거야. 허벅지 앞면이 바닥에 다 닿을 수 있게 뒷다리를 충분히 먼저 뻗어줄게. 샤론아. 자, 멀리 바라보면서 허리를 곧게 펴고 괜찮으면 이 손바닥을 무릎에다 올려볼까? 그리고 가슴을 한 번 더 들어볼까? 음! 자, 숨 세 번만 반복해요. 하나, 둘, 셋. 잘했어요. 자, 양쪽 손바닥을 일단 바닥으로 내려놓고 고개를 돌려서 여기 오른 다리를 봐봐. 옳지? 혼자 다 할 수 있네. 자, 팔꿈치를 발바닥 안쪽으로 딱 가져오고 왼팔을 머리 위쪽으로 곧게 들어 올려요. 좋아요. 양손을 머리 뒤에서 깍지 한번 껴보고 날개뼈 활짝 오픈. 헉! 너무 예뻐요. 자, 호흡하면서 유지를 해볼게요. 자, 잘했어. 손발 풀어요. 손발 풀고 두 다리 앞쪽으로 뻗어서 한번 툭탁 툭탁 추추추추 힘있게. 그만. 양발을 포기어서 돌아와 앉아볼게요. 너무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샤론아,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반대쪽 해볼까? 응. 자, 오른쪽 다리를 이제 앞쪽으로 두고 왼 다리를 뒤쪽으로 멀리 뻗어서 양손 바닥 짚고 허리를 바르게 쭉 세워 앉아줍니다. 그렇죠. 너무 잘하는데 지금? 음. 자, 천천히 왼쪽 다리를 가져와서 비둘기 자세를 취해보세요.
가슴 열고. 옳지. 자, 유지해보자. 꽉 힘줘. 그렇지. 하나, 둘. 함께하는 부모님은 이렇게 유연한 아이들의 동작보다는 한 다리만 뒤쪽으로 쭉 뻗으신 반비둘기 동작을 추천해드릴게요. 자, 마지막 한 호흡. 얼굴 들어주고 내쉬고 손 풀어주세요. 손 풀고. 잘했어. 왼다리도 앞으로. 우리 두 다리 균형을 맞춰주자. 위아래 툴툴. 그만. 양발 포개어서 돌아올게요. 잘했어요. 비둘기 자세는 다리의 유연함과 함께 골반과 다리, 신장까지 강화시킬 수 있어요. 아이와 부모님이 같이 자주 따라해 주세요. 여러분, 다리가 쭉 늘어난 느낌이 들지 않나요? 튼튼하고 긴 다리도 좋지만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게 쑥쑥쑥 자라는 가장 큰 비법은 가족의 사랑인 것 같아요. 가족이 함께 건강해지는 우리 집 키즈 요가로 아이들의 키도 쑥쑥, 가족의 사랑도 쑥쑥 키워보세요. 오늘도 끝까지 따라와준 여러분 너무 멋집니다. 우리 집 키즈 요가 다음 시간에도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를 응원하며 인사해 볼게요. 나마스테.